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입문자분들이 타시기 좋은 크루즈 바이크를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이 모델의 명칭은 혼다에서 출시한 레블 오백 모델입니다. 이 레블 오백 같은 경우에는 특색이 있는 바이크인데요. 포워드 스텝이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스텝이 일반적인 레블이 미들 스텝으로 나오기 때문에 시트고가 낮고 스텝 거리가 워낙 짧아서 저같이 키가 큰 분이 타시면 다리가 이렇게 접히는데요. 그래서 키 큰 사람이 타기는 불편한 바이크였는데 지금 보시는 이 레블 오백은 스텝이 앞으로 나가는 포워드 스텝으로 튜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같이 키 큰 분들도 좀 편하게 탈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또 기본적인 옵션도 너무 좋아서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바이크는 신차 보증도 남아 있어서 앞으로 마음 편하게 탈 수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또 이 바이크는 저희 앞으로 명의 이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하시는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명의 이전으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사 년식이고 사고 없는 무사고 무슬립 바이크, 주행거리는 삼천 킬로미터대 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판매하는 금액은 칠백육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가 판매 완료되거나 계약이 되면 밑에 제목에 제가 계약 중이나 판매 완료로 변경을 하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반드시 제목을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제 핸드폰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또 저희가 유튜브 광고에 올리지 못한 바이크도 있기 때문에 밑에 댓글을 클릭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서 광고 예정인 바이크를 유튜브 촬영하기 전에 빠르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레블 오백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레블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 에이비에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체 full 엘이디 등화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야간의 시인성이 좋습니다. 또 추가된 옵션들이 꽤 있는 편이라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전면부 포크는 포크 부츠 장착되어 있고 위에는 knuckle guard, 바람 막아주는 knuckle guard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포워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기존 스텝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데 지금 보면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 착지성이 훨씬 더 편하죠. 네, 그리고 튜닝 시트 장착되어 있고 또 특이한 게 이렇게 골드라인으로 wrapping 작업이 되어 있어서 좀 톡톡 튀는 외관을 가지고 있네요. 탱크 쪽과 뒤에 휀다 쪽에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또 샤드 사이드 박스 브라켓까지 이용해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수납하시기도 좋고 또 넘어지거나 했을 때 탑승자와 바이크를 보호해 주기 때문에 편리한 옵션이죠. 옆에는 음료수 홀더 장착되어 있고 무선 충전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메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이제 순정은 이렇게 검은색인데요. 튜닝 시트로 이제 튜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외관이 조금 더 튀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정비 내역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삼천 킬로미터대 밖에 되지 않아서 아직 특별히 신경 쓰실 건 없고요. 조금 더 타시다가 엔진오일 정도만 꾸준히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제가 직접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은 저희 정비센터로 입고를 해서 완벽하게 수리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판매하는 바이크는 명의 이전을 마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검사 하시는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명의 이전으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를 보증을 해드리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업계 최초로 안전배송제라는 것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계약금 일부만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 직원이 직접 바이크를 싣고 고객님 계신 곳으로 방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점검과 눈으로 이제 직접 보시고 잔금을 입금해 주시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신에 카드 결제 같은 경우에는 출발 전에 결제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하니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사고 없는 무사고 무슬립, 이제 꿍도 없는 바이크여서 넘어져서 생긴 데미지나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대신에 사용감 있는 곳은 있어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wrapping하면서 이 스티커 쪽에 살짝 기스 있는데요. 요거는 떼시면 됩니다. 스티커 쪽에 이런 장기스가 있네요. 이런 데 하고. 네, 그리고 이제 박스는 그냥 사용감 있는 부분만 있고 깔끔한 편이에요. 찍히거나 기스난 곳 없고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이런 것도 연료탱크 주유구 스티커 제거하고 된 거라 이렇게 마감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빼고는 이제 사용감만 조금씩은 있지만 깔끔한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들어보시면 일발 시동 걸리고 엔진 미션 잡소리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옵션이 많이 장착이 된 레블 오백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 바이크는 영상 보신 대로 기본적인 튜닝과 옵션이 잘 되어 있는 편이어서 다른 레블보다는 또 이런 이점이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제작사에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바이크이고요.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는 사고 유무와 주행거리를 보증을 해드리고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증서까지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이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제 핸드폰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